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로 이십오 절까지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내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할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사마리아에서 일어났던 한 사건이죠. 사마리아에서 전도하면서 성령을 이제 내리게 했는데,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주려고 돈을 주고 살려고 했던 그 우리의 지금의 눈으로 보면 좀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일이 벌어졌죠. 어, 첫째, 복음 전하는 곳에는 성령이 함께 임한다. 어, 늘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어, 예수 믿고 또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영접하는 그 행위 자체가 성령께서 어, 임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의 어, 이제 성령께서 그 마음에 이제 들어가는 그 순간이 예, 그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 사람에 들어가서 이제 역사하시는 거죠. 성령이 임하는 것과 성령이 역사하는 거하고에는 아, 간격이 좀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지만 성령이 그 사람을 사로잡고 성령으로 어, 완전히 변화되기까지는 어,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또 그 사람이 또 성령을 이렇게 붙잡아 놓을 수 있죠. 제한을 시킬 수가 있죠. 그러나 성령이 역사하시도록 마음을 열면 성령이 임하는과 동시에 성령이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실 수도 있는 겁니다. 아무튼 이 성령이 임하는 것을 이제 경험을 하게 된 거예요. 어, 그랬더니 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 이게 안수를 하니까 성령이 임하고 사람이 막 변하더라. 이게 뭔가 에, 신통한 능력이 있네. 에, 그러면서 에, 자기도 그런 능력을 얻고 싶어서 에, 돈으로 그것을 살 수 있지 않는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베드로가 아주 호되게 에, 호되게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에, 하여튼 이 돈과 관련돼서는 이 베드로가 굉장히 엄격하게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도 그렇고 어, 이번에 이 사건도 그렇고 굉장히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을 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는 거룩한 공동체고 어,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고 거룩한 성령께서 이끌어 가셔야 되는데 거기에 요만큼도 예, 불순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초대교회가 굉장히 예민하게 그것을 반응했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어, 교회의 주인이 자칫 잘못하다가는 예, 돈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아주 경각심이 이 사도들의 마음속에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교회의 문제점이 뭐냐, 어, 한마디로 그냥 단순화시켜서 이야기하면 교회의 주인이 혹시 돈이 아닌가 하는 착각을 가질 수 있도록 돈의 기능이 더 커졌기 때문에, 왜냐하면 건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때만 하더라도 무슨 교회에 무슨 건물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무슨 건물을 짓는다는 생각을 했던 것도 아니고 회당에서 모이거나 그냥 어느 집에서 모이거나 뭐 그랬지, 건물을 우리가 짓고 건물을 유지하고 최신 시설을 갖다 놓고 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었던 시대죠. 근데 지금은 교회 하면 건물, 건물 하면 또 건물을 또 여러 가지 시설도 갖다 놓고 잘해야 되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이 교회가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다 돈으로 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돈의 힘이 더 커진 거죠, 어떤 면에서. 그러니까 한국 교회의 위기가 어느 순간부터 다 가난했을 때는 뭐 옛날에 칠십 년대, 육십 년대 뭐 그때 뭐 교회가 무슨 대형 교회가 어디 있었습니까? 다 거적대기 깔고 거기서 무릎 꿇고 기도했다고 그러잖아요. 뭐 제가 교회 다녔을 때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뭐 하여튼 에어컨이 어디 있습니까? 쫙 벽에 그냥 선풍기 쫙 달려가지고, 여름이면 선풍기 왔다 갔다 하면서 뭐 그러면서 어, 저도 뭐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근데 이제 지금은 점점 이 맘몬 신에 조금씩 조금씩 물들어가는, 한국 교회에 결국에는 돈이 일만하게 뿌리라고 하는 것처럼 결국에는 한국 교회의 위기가 거기서부터 시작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합니다. 아무튼 어, 이 돈에 대한 것에 대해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했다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에도 좀 볼 수가 있고, 돈은 뭐 현대사회에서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죠. 예, 뭐 거의 뭐 절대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러나 다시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면 돈의 한계가 있어요. 돈의 한계가 없는 게 아니죠. 예, 몇 번 들어보셨겠지만 침대는 살 수 있지만 잠은 살 수 없다. 그렇죠? 예, 잠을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집은 살 수 있지만 행복한 가정을 살 수 있겠어요? 예, 집은 돈 주고 살 수 있죠. 돈 많으면. 그러나 예, 사랑하는 남편, 아내, 가족, 자식들, 그 행복한 가정을 어떻게 돈으로 살겠습니까? 사겠습니까? 시계는 살 수 있지만 시간은 살 수 없다. 책은 살 수 있지만 지식은 살 수 없다. 음식은 살 수 있지만 건강은 살 수 없다. 지위는 살 수 있지만 존경심은 살 수 없다. 그렇죠? 예, 피는 살 수 있지만 생명은 살 수 없다. 예, 그러니까 뭐 많아요. 생각해 보면 돈이 대단한 것 같은데 돈의 한계가 뚜렷, 뚜렷합니다. 신앙에 적용해도 그렇습니다. 교회 건물은 살 수 있지만 행복한 교회는 살 수 없겠죠. 예, 작지만 행복한 교회들이 있어요. 작지만 거룩한 교회들이 있어요. 예, 사이즈하고 어, 관계없죠. 크지만 불행한 교회가 있어요. 맨날 싸우는 교회도 있고. 직분은 살 수 있지만, 직분을 산다는 게 조금 이상하지만 하여튼 예, 직분은 살 수 있지만 믿음은 살 수 없죠. 믿음은. 예, 성경은 살 수 있지만 말씀의 깨달음은 살 수 없죠. 아, 악기는 살 수 있지만 찬양의 기쁨은 살 수 없죠. 뭐 이렇게 한번 신앙에 적용을 해봐도 우리가 돈으로 살 수 없는 더 소중한 것들 얼마든지 많다. 결정적으로 은혜를 살 수 있겠어요? 은혜. 또 성령을 살 수 있겠습니까? 어, 이 돈으로 해결하는 문제들이 점점 어, 비율이 점점 많아지는 것이 현대의 문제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것들이 청소. 예, 뭐 우리 교회는 그래도 우리 교우들이 청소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지만 서울의 많은 교회들이 예, 청소 다 용역으로 돌리거든요. 예, 용역으로. 어, 그러니까 교회에 대한 깊은 사랑이 예, 좀 음, 교인들이 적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일 년에 몇 번씩은 와서 자기 손으로, 예, 이렇게 교회를 다 쓸고 닦고 하면서 교회 하나하나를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용역에서 착착 하니까 뭐 깨끗하긴 깨끗하지만, 예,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적어지고, 뭐 식당도 마찬가지죠. 예, 식당도 외부에서 돈 주고 한 끼당 뭐 요즘에 뭐 오천 원짜리 있다 그러더라고요. 한 끼당 <clears throat> 오천 원 해가지고 그렇게, 예, 돈 주고 하니까 편하긴 해요. 설거지도 안 해도 되고 뭐 음식 준비 안 해도 되고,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예, 점점, 예, 줄어들죠. 그래서, 어, 점점 돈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어, 게 많죠. 예, 그런 게 어느 순간 뭐 그게 꼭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심방을 갈 때 예전에는 다 집에서 음식 준비해서 목사님 모시고 하는, 예, 그런 정성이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열에 아홉, 백에 구십구 <laughs> 정도는 다 식당 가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게 뭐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예, 그렇게, 예, 우리의 수고와 애씀이, 예, 교회에 대한 수고와 애씀이 점점 점점 좀 줄어드는, 어, 그런 상황. 어, 그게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고, 어, 도가 지나치는 부분이 있고, 예. 어, 어떤 분들은 그래. 청소 뭐 굳이 교인들이 수고하면서, 예, 평일날 자기 직장 가서, 어, 수고하고 애쓰는데 교회에서까지 해야 되냐, 용역이 더 좋다. 예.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이건 진리에 대한 문제는 아니에요. 그죠? 비본질에 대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 정서가 따라가면 돼요. 정서가 아, 그게 더 좋습니다 하고 우리 교회 교인들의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동의하면 뭐 저도 뭐 그렇게, 어, 할 수 있어요. 아쉬움은 있지만, 예, 다들 바쁘고 힘든데 피곤한데 뭐 청소 그래 뭐, 예, 어느 정도 예산 세워서 그냥 할 수도 있지. 어떤 분들은 그거를 굉장히 그냥, 어, 받아들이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아, 그 교회에서 어떻게 용역을 줘가지고, 용역은, 어, 믿지 않는 사람들도 다 올 거고 불교 믿는 사람들도 오고 다 청소도 하고 끝나고 용역 아저씨들 저쪽에서 막 또 담배 피고 <laughs> 하는 거, 그런 분들도 있고, 어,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그렇게 맡기냐, 이게 정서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분들도 또 있겠죠. 어, 하여튼 이제 그러면서 점점 돈이 차지하고 있는 부분들이, 예, 많이 또 늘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쉽지 않은, 예, 그래서 우리가 그렇다고 모든 걸 다 거부하고 다 뭐 옛날처럼 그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어디까지 받아들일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부분들, 시대가 달라지고 어, 지난번 말씀처럼 우리가 바뀌어야 하는 부분들도 물론 있을 겁니다. 뭐 언젠가는 뭐 우리도 식당을 봉사하실 분이 없다고 하면 다 안 하는 건 어떡하겠어요. 예, 그러면은 이제 결단을 해야 돼요. 밥을 안 먹던가, 예, 도시락을 부르던지 용역을 부르던지, 예, 둘 중에 하나, 하나를 하던가 결정을 해야 될 때가 올지도 모르겠어요. 그런 날이 안 오기를 어, 정말 바라지만, 예, 뭐 다 아무도 뭐 부엌에 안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당회가 결정을 하겠죠. 예, 이제 밥을 먹지 맙시다. 이제는 실제로 지금 밥 안 먹는 교회 있습니다. 포항에도 있고, 예, 식사 안 하는 교회, 식, 식당을 안 하는 교회가 생각보다 많아요. 예, 생각보다. 그리고 용역 들어오는 교회도 있고, 그래서 예, 우리도 언젠가는 예, 그렇게 가지는 않, 않겠죠 하면 또 뭐 이상한다 하여튼 <laughs> 안 갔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자, 시몬이 착각한 건 뭘까? 시몬의 잘못. 예, 물질적인 것하고 영적인 것을 구분하지 못했죠. 예, 물질적인 것과 영적인 것. 예, 물질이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당연히 있죠. 예, 그것과 영적인 것하고, 예, 이게 성령의 역사는 물질이 들어올 수 있는 틈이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도 없잖아요. 근데 이걸 돈으로 주고 살려고 했다. 이게 엄청난, 예, 착각이죠. 물질 만능주의, 모든 것을 물질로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 네, 교회가 이것을 경계해야 된다. 이것을 잘 구분해야 된다. 돈으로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뭐 스피커, 마이크 뭐 이런 거 다 돈으로 했죠. 이런 거. 예. 그러나 예, 그런 시설에 관한 것들 외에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들은 성령께서 우리가 예, 나와서 기도하고 하는 거지. 이렇게 시설 좋지 않더라도 더워서 부채질을 하더라도 나와서 기도한다면 그 참 좋은 교회죠. 어, 그리고 어, 두 번째는 성령이 어떤 분인지를 잘 몰랐어요. 성령이 뭔지도 모르고 성령의 역사를 보니까 좋아 보이는 거예요. 대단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나도 저런 능력을 얻었으면 좋겠다 하고, 에, 그 성령을 어, 이렇게 돈으로 살려고 하는, 그 성령이 뭔지 몰랐다는 거예요. 성령은 어떤 거죠?
성령은 인격자입니다. 인격자. 예. 인격자라는 게 뭐야, 여러분? 사람, 사람 사이에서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뭐 돈 주고 그 마음을 살 수 있겠어요? 예. 사람을 설득한다는 것이 어, 얼마나 힘듭니까? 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것은 대단히 힘든 거예요. 그죠? 예. 그런 것처럼 성령과 함께 같이 우리가 깊은 교제 가운데 나간다는 것은 이것은 굉장히 어, 하여튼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성령은 인격자이시다. 기계적으로 내가 뭘 이렇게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예, 성령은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시고 어, 돈으로 살 수 없는 그게 성령의 역사죠. 그래서 이 성령이 뭔지를 예, 이 영적인 것을 이, 이 시몬은 잘 몰랐기 때문에 이렇게 엉뚱한 짓을 이제 하게 된 거고, 그것이 교회 안에 어, 요만큼에도 잘못된 시그널을 줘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던 베드로는 굉장히 엄히 에, 꾸짖었고, 어, 하여튼 이 초대교회의 그 거룩함, 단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라도 이 거룩한 교회 공동체에 세속적인 것이 들어오지 않도록 그렇게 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의 편지에 보면, 서신서에 보면 나중에 이제 조금 뒤에 이제 바울이 이방 지역의 교회들을 세우고 하는 편지에 보면 그 안에 돈이 들어오고, 나중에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거기는 더 심하게 너희가 어, 부자인 줄 아느냐 그러면서 막 책망하는 그 어, 소아시아 교회의 어, 그 모습을 보면 이제 그 시간이 지나면서 교회 안에도 그런 물질적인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것을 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우리가 오늘 말씀을 어, 보면서 우리 시몬이 무엇을 착각했는지, 우리도 똑같이 교회를 섬기면서 제가 돈이 필요 없다 뭐 이런 것이 아니라 돈이 필요하겠죠. 우리가 이 사회에 살아가면서. 그러나 엄격한 구분이 있는 거예요. 엄격한 구분. 그래서 돈이 어, 해야 될 역량 역할이 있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 그런 것들을, 물질과 영적인 것들을 잘 나누는 그런 은혜가 어, 있기를 바랍니다. 어, 덧붙여서 어, 지금 교단 그 총회가 진행 중이고, 어제 어, 첫째 날이었거든요. 첫째 날은 우리 교단의 이제 총회장이 새로 교체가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부총회장으로 일 년 동안 했던 분이 총회장으로 승계가 돼서 어, 서울의 치유하는 교회 김의식 목사님이 됐고, 부총회장은 단독 후보, 어, 후보가 두 명, 세 명일 경우에는 경선에서 투표도 하고 막 그러는데, 이번엔 단독 후보인데 우리 포항 동부교회 김영걸 목사님이 어, 박수로 예, 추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잘 됐고, 우리 포항의 최초의 뭐 그 큰 뭐 의미를 부여하자면 그렇고, 뭐 그게 뭐 의미냐라고 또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어쨌든 포항에 많은 교회들이 있잖아요. 경상도에서 기독교 비율이 제일 높고 큰 교회도 많고 그러는데, 지금까지 백팔 년 역사 동안, 백팔 회기거든요. 백팔 년 역사 동안 이 경상, 아, 우리 포항의 출신의 목사님이, 출신이 아니라 포항에 있는 교회의 목사님이 총회장이 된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이번에 이제 부총회장이 되셔서 이제 내년에 총회장이, 내년 이제 구월에는 총회장이 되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또 기쁨이 있었고, 여러 가지 명성교회에서 했기 때문에 어, 저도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가서 어, 저렇게 갔다 왔는데 굉장히 조용했어요. 조용하고 아주 뭐, 어, 하여튼 평, 아, 굉장히 조용한 가운데서 잘 마쳤습니다. 그래서 어, 생각보다 되게 좀, 어, 저도 조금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이어서 다들 에, 총대들이 뭐 빠질 분들은 이제 에, 뭐 이렇게 빠지는 분들도 있었지만 팔십 퍼센트 이상 다 참여를 해서 에, 이렇게 잘 마쳤는데, 제가 내려오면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확실히 우리 교단 안에 목사 장로님들이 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굉장히 크구나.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그러니까 명성교회가 세습한 거에 대해서 반대하지만, 잘못됐다고 생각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명성교회를 어, 치리하면서 교회가 혼란스럽게, 지금까지도 혼란스러웠고 더 이상 혼란스럽게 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 그래서 몇 분들하고도 이야기하면서 에, 그거보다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예, 교회가 이제는 예, 더 이상 이 문제로 인해서 혼란스럽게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그 마음이 어, 훨씬 더 예, 총대들의 마음이라든지 그런 게 훨씬 크구나. 그리고 뭐 이번에 총회장 되시는 김의식 목사님이 설교하셨는데, 개배 설교 통해서 어, 본인이 실수한 거에 대해서 정식으로 사과도 하고 어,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아주 감동 있게 설교를 개회예배 때 어, 박수를 받을 정도로 예, 설교를 또 잘 하셨어요. 그래서 아, 굉장히 빠르게, 예, 생각보다 빠르게 교단이 예, 안정이 돼서 어, 참 다행이다, 예, 그런 마음을 갖고, 또 한편으로는 어, 하여튼 어, 그러나 여전히 예, 불법을 행했던 예, 그것은 지울 수 없는 세습을, 세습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세습을 했으니까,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또 역사가 평가하리라고 또 생각을 하고, 그래서 다행스러운 마음으로 해서 어저께 밤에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어, 하여튼 뭐 기, 기쁘죠. 그래도 우리, 저도 그래도 뭐 조금이라도 임원으로 있을 때 <laughs> 이런 일들을 하게 돼서 저도 김영걸 목사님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같이 또 유세 유세라기보다는 이제 공청회 하면서 정견 발표회 같은 거 하거든요. 그런 거 하면서 같이 또 이렇게 또 도와드리고 했던 기억이 있으니까 음, 또 여러분들도 기도해 주시고, 우리 포항의 위상이 또 우리 교계에 또 우리 교단에 많이 이제 올라갔습니다. 뭐 그전도 포항하면 무시할 수 없는 포지션이 있지만 이제는 총회장까지 이제 나오게 되어서 굉장히 그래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시몬이 성령의 역사를 돈으로 살려고 하는 참 있을 수 없는 그런 모습을 성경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베드로가 아주 엄히 꾸짖으며 어, 교회에 세속적인 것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았던 모습을 보고 오늘날의 교회를 생각합니다. 돈이 해야 될 일들도 있겠지만 그러나 영적인 것에 대해서 돈이 더 이상 우리들의 마음을, 현대인들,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나 우리 한국 교회가 더 이상 물질적인 것에 물들지 않는 거룩한 교회로 다시 거듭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